안녕하세요. 유톡티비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요, 마음이 꽁꽁 얼어붙습니다. 누군가는 한국은행이 금리를 또 안 내렸대요 하고, 또 누군가는 정부가 돈 삼십 조를 더 푼대요 하고, 거기다 미국에서 또 관세 폭탄을 예고하며 으르렁댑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? 도대체 어떤 신호가 우리 경제를 이렇게 흔들고 있는 걸까요? 오늘은 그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 뉴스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래요. 금리는 못 내리고 돈은 풀고 수출은 불안하고 환율은 요동친다. 한 나라 경제가 버텨야 할 네 기둥이 있는데 지금 그 네 개 다 덜컥덜컥 흔들리고 있는 느낌이랄까요? 먼저 한국은행 이야기부터 해볼게요. 한국은행이 이번에 기준금리를 그대로 뒀습니다. 이 점 오 퍼센트 변동 없어요. 그런데 이걸 두고 내린 것도 아니고 그대로 둔 것도 아닌 그런 뉘앙스가 퍼지고 있죠. 왜일까요? 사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어요. 이젠 금리 좀 내릴 때 됐잖아. 대출이자 너무 버거워요. 숨 좀 쉬게 해주세요. 이런 목소리 한국은행도 당연히 듣고 있겠죠. 그런데 함부로 내릴 수가 없답니다. 왜냐고요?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어요. 하나는 집값입니다. 여전히 서울과 수도권에서는 불씨가 남아있고 특히 재건축 재개발 쪽은 집값이 또 꿈틀대고 있어요. 금리를 내렸다가 너 다시 불 붙는 거 아냐? 하는 불안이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가계부채예요. 우리가 갚아야 할 빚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그냥 많다 수준이 아니라 경제 성장률을 깎아먹을 정도로 위험해요. 자, 그러면 금리는 못 내리니 정부가 나선 게 바로 추경, 그러니까 추가 경정 예산이에요. 얼마나 푼 줄 아세요? 무려 삼십일조 팔천억 원. 가계에 직접 주기도 하고 소상공인 도와주기도 하고 에이아이나 첨단 산업에 투자도 하고요. 사실 요즘 같은 시기엔 정부가 이렇게 돈을 쓰는 것 자체가 큰 결단이에요. 경기 회복에 시동을 거는 느낌이랄까요? 하지만 걱정도 있어요. 이렇게 큰 돈을 써도 체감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아니, 돈 푼다며? 근데 왜 나는 하나도 안 나아졌지? 이렇게 느끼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속도와 방향이 정말 중요합니다.
그리고 요즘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 가슴을 졸이며 뉴스만 보고 있어요. 미국에서 또 관세 얘기가 나왔거든요. 한국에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릴 수 있어. 이런 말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어요. 자동차, 반도체, 철강. 이런 거 팔아서 먹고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그 수출길에 벽이 생기면요, 그 여파는 곧바로 일자리와 성장률로 튀게 됩니다. 자, 거기다 환율이 또 요동을 치고 있어요. 달러가 약세를 보이니 원화가 상대적으로 강해지는데 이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수출기업 입장에선 예전엔 한 달러 벌면 천삼백 원을 손에 쥐었는데 지금은 천이백 원 되니까 버는 돈이 줄어드는 셈이거든요. 결국 수출, 환율, 기업 실적, 일자리 이렇게 쭉 연결된 고리가 하나씩 흔들리는 모습입니다. 그럼 앞으로 우린 뭘 지켜봐야 할까요? 첫째, 한국은행의 움직임. 다음 금통위에서 금리를 어떻게 할지, 기조를 바꾸는 신호가 나오는지 꼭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. 둘째, 정부의 추경 집행 속도. 돈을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에 얼마나 빨리 쓰느냐가 체감에 큰 차이를 만들어요. 셋째, 미국과의 무역 갈등. 이건 사실 우리 힘만으로 해결되기 어렵지만 우리 기업들의 대처 전략이 중요한 시점이에요. 요즘 사람들 말로 하자면 참 애매한 시기입니다. 금리를 내릴 만큼 여유는 없고 그렇다고 버티기엔 너무 지친 상황. 경제도 우리 마음처럼 조금만 쉬었다 가면 좋겠지만 현실은 숨 돌릴 틈도 없이 뉴스가 쏟아지네요. 하지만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돼요. 불확실성은 늘 있어 왔고 그 안에서도 우리는 늘 해답을 찾아왔으니까요. 돈을 푼다는 건 희망을 심겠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. 그 씨앗이 어디에 잘 심어지는지 우리가 함께 지켜보고 또 나누면 됩니다. 가장 힘든 건요, 뉴스는 쏟아지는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믿어야 할지 모르겠는 그 막막함 아닐까요? 그럴 땐 너무 멀리 보지 마세요. 당장 내 삶에 영향을 주는 경제의 변화들, 내 통장, 내 월급, 내 대출금, 내 소비. 그걸 천천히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내 삶을 지키는 감각, 그게 가장 훌륭한 경제 뉴스 해석법이니까요.